슬럼프 극복하기. 누구나 한 번쯤 슬럼프에 빠지거나 위기를 극복하지 못하고 좌절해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사람에 따라 다양하게 나타나지만 슬럼프는 왜 빠지게 되는 것일까요? 어떻게 대처하고 극복해야 하는지 알고 있다면 조금 더 쉽게 벗어날 수 있을 것입니다. 일을 잘 하다가도 갑자기 슬럼프에 빠져 의욕을 상실한다거나 업무에 진척이 없어 포기해버리기도 하는데, 대개 슬럼프는 정신적, 심리적, 육체적 밸런스가 깨질 때 발생하게 됩니다. 여기서 밸런스란 삶의 여러 부분이 적절히 조화를 이룬 상태를 말하죠. 지나친 업무로 자신을 혹사시켰을 때, 과중한 업무 부담 때문에 심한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과음을 하였을 때 밸런스가 자주 깨지게 됩니다. 우리들은 나름대로 생활 리듬이나 패턴을 어느 정도 파악하고 있습니다. 사회생활에서 모든 것을 자신이 주도해 나갈 수는 없지만 항상 밸런스를 유지한다는 마음을 갖고 생활해야 합니다. 어떻게 보면 슬럼프는 사계절이 반복되는 것처럼 자연이 주는 선물일 수도 있습니다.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지나치게 과속하던 생활에 잠시 멈춤을 제공하는 그런 기회로 생각하는 것이 필요하기 때문이죠. 슬럼프를 극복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슬럼프에 극복하는 6가지 방법. 첫째, 지나치게 많은 것을 감당하지 말자. 모든 일에 예만 외친다면 결국 일을 감당하기 어렵게 됩니다. 한정된 에너지로 많은 일을 처리하기 벅차다 보면 업무 성과도 떨어질 수밖에 없게 되죠. 너무 많은 일을 하고 있다면 과감하게 덜어내야 합니다. 그리고 복잡했던 생각에서 벗어나 몸과 마음을 정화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 마음을 차분히 가라앉히고 생각을 정리할 수 있는 시간을 갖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핸드폰을 꺼버린다. 핸드폰에 너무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그것을 꺼버린 세상에선 불안감을 느끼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슬럼프가 왔을 때 완전히 꺼버리거나 진동 모드로 돌려야 합니다. 그리고 일정 시간 동안 누구의 방해도 받지 않는 상태를 취하는 것이 도움이 되는 것이죠. 자신에게 그다지 시급하지 않는 일들로 항상 긴장하면서 생활해 왔는지를 알 수 있게 됩니다. 고요함은 슬럼프를 극복하는 강력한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셋째, 생활 속도를 늦춘다. 슬럼프가 닥치면 스스로 슬럼프가 왔구나라고 판단하고 우선 그 원인이 무엇인지를 천천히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슬럼프가 회복될 때까지 생활의 잔가지들을 과감하게 쳐버리고 꼭 해야 할 일과 시급한 일을 제외한 사소한 일들을 뒤로 미루는 것입니다.
넷째, 자신에게 휴식을 선물한다. 가장 편안한 자세와 편한 복장으로 그동안 열심히 뛰어온 자신에게 잠시나마 휴식을 제공합니다. 수면으로 휴식을 갖는 것도 좋고 멍때리기나 학습을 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슬럼프를 삶의 필수적인 부분으로 인정하고 그것을 받아들이고 즐길 수 있어야 합니다. 다섯째, 자연을 벗삼아 힐링한다. 자연은 지나친 몸과 마음의 위로는 물론 건강한 삶의 기운을 불어넣어줍니다. 과도한 업무나 지나친 과음으로 피로했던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치유해야 하죠. 가까운 공원에 가서 산책이나 사색을 즐기는 여유를 갖는다면 몸과 마음을 회복해 슬럼프에서 벗어날 수 있게 됩니다. 여섯째, 독서로 자신과 대화한다. 일상의 분주함을 우리들로 하여금 정신적이고 심리적인 에너지를 고갈시키는 경향이 있습니다. 슬럼프가 오면 편안한 시간을 갖고 고갈된 에너지를 충전하는 시간을 갖는 것이 좋습니다. 내면의 세계를 다듬는 시간, 자신과 대화를 나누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대가 헛되이 보낸 오늘은 어제 죽은 자가 그토록 갖고 싶어 하던 내일이다. 랄프 왈도 에머슨. 우리가 꿈을 향해 나아갈 때 간혹 슬럼프에 빠져서 좌절한다거나 미처 빠져나오지 못해 포기해버리는 경우가 생깁니다. 사전에 미리미리 예방하고 슬기롭게 대처한다면 사소하게 지나칠 수 있습니다. 바쁘고 무기력한 일상에서 벗어나 자신만의 시간을 가지고 다시 앞으로 나아가야 하는 것이죠. 감사합니다. 부자를 꿈꾸는 독서가 작은 습관입니다.